네, 우리 주님은 그렇게도 그렇게도 생명 주시기를 원하신 것 같습니다. 예언자들 보내시고 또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급기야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까지 이 땅에 보내셨으니 그토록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하신 것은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기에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고 바꿀 수 없는 것이기에 주님은 그토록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 주시기를 원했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시간 아버지의 제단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을 드린 줄로 믿습니다. 메뚜기 재앙 같던 심판의 때가 지나고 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끌로부터 구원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썰물 때가 있으면 들물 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다가 그 때가 지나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 생명 주시기를 원하셨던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시켜 주시고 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살아가고 있는 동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 지금 헛간에 어려운 메뚜기 재앙 같은 그러한 터널을 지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또는 그 터널 속에서 고통과 신음은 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들을 분명하게 구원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구원의 소망이 크기에 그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의 희망이 너무나 크고 너무나 놀랍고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기에 우리는 지금 메뚜기 떼와 같은 이 터널을 지나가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당하고 있는 어떤 고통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희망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그 희망 속에서 오늘을 살고 오늘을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희망이 있기 때문에 비록 메뚜기 같은 터널을 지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하며 기도하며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그 구원의 때에 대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역경과 어떠한 가운데서도 우리는 필히 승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많은 우리 선배, 선진들이 그와 같은 행동을, 그와 같은 삶을 살아왔습니다. 신약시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공고한 가운데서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따뜻한 햇볕이 있기 때문에 그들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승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들의 인생의 삶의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내가 나의 머리에 씌워질 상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달려갔던 바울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은 자기 머리에 씌워질 면류관을 생각하면서 그 면류관은 이 세상 자기가 받고 있는 고통보다도 수십 배, 수백 배, 수천 배 안에 헤아릴 수 없는 더 큰 소망이 있고 더 큰 희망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그 고난의 역경을 걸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요엘서 1장 3절 보세요. 보라 그날, 보아라 그날 누굽니까? 하나님의 날입니다. 하나님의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날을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눈을 한 곳에 집중되었던 그날입니다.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날 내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여호사밧의 골짜기, 심판의 골짜기를 주관하고 있는 하나님. 어떤 사람은 여호사밧 골짜기를 기드론 골짜기라고도 얘기하신 분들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여기서는 심판의 골짜기가 더 타당한 것 같습니다. 곧 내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가운데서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그때에, 하나님이 함께할 그때에, 하나님이 구원할 그때에, 하나님이 회복시켜줄 그때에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예루살렘을 다시 번영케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에 다시 하나님이 오셔서 저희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저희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번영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19라는 이 무서운 때가 지나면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면 다시 이 나라 이민족 교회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분명 심판의 때가 있으면 분명히 구원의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때에 하나님이 분명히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코로나19 시대가 지나가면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간 사회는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화가 되리라는 확신합니다. 교회들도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교회가 발전해 나가리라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성도들이 더 코로나 이전보다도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더 진실된 모습으로, 더 진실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할 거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때가 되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옛날의 모습대로 옛날대로 회복시켜 주시고 번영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회복, 그러한 하나님의 번영의 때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그 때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저희 여러분들은 힘차게 비록 메뚜기 같은 터널을 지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 소망 가운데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저희들이 걸어가야 할 길을 걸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루살렘이 회복이 되고 유다가 번영하는 구원이 임할 때에, 곧 하나님의 때가 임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때가 임할 때에 그동안에 하나님을 깔고 왔던 모든 민족들, 그동안에 하나님을 없음 여겼던 모든 이방인들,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 하나님을 없음 여겼던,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했던 그 민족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반대로 심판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쪽에서는 그동안 고통당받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때 그들을 구원시켜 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지만, 그와 동시에 다른 한쪽에서는 그를 그렇게 만들었던 이방 사람들, 하나님을 적대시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심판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쪽에서는 구원의 심판이 있는가 하면 한쪽에서는 저주의 심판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2절 말씀 보세요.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여호사밧 골짜기가 어디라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여호와의 심판의 골짜기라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 그곳, 하나님이 심판하신 그 골짜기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 누굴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소망 가운데서 묵묵히 뚜벅뚜벅 길을 걸어갔던 그 사람들을 위하여. 그 다음에 뭐랍니까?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을 흩어버리고 하나님의 기업을, 하나님의 땅을 나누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방 민족들, 이러한 하나님을 적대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그때에 분명히 그 나라를 심판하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주님은 오늘 본문에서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 이웃들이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메뚜기 같은 터널을 지나고 있을 때에 그들은 그 사람들을, 그 이웃들을 돕긴커녕 오히려 그 유다의 환란, 그 환란을 이용을 해가지고 제 이익만을 추구하는 아주 파렴치한 행동을 했던 나라들이 블레셋 또는 두로 또는 시돈입니다. 이웃 나라들이 힘들어했을 때에 그들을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유다 민족들이 어떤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것을 이용을 해가지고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는 아주 파렴치한 행동을 한 나라들이 두로와 시돈과 블레셋입니다. 그것뿐입니까? 오늘 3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그들은 또 제비 뽑아 내 백성을 끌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을 끌어가서, 소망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끌어가서 뭐라고 합니까? 소년을 기생과 바꾸고, 소년을 기생과 바꾸고 소녀를 술과 바꾸어 마셨으니라. 뿐만 아니라 5절과 6절 보면 예루살렘 보물을 약탈하고 하나님의 보물을 약탈하고 유다 사람을 잡아 그리스에 팔기도 했습니다. 이런 무자비한 그러한 파렴치한 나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보복의 심판을 하겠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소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심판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심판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어디에서 여호와의 골짜기, 다시 말하면 여호와의 심판의 골짜기로 데리고 가서 그들을 심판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잘못하면 부모가 있으면 한쪽으로 들어가서 애들을 꾸짖지 아니하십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그 백성들, 그 이방 민족들, 하나님의 대적한 그 백성들을 여호와의 심판의 골짜기로 끌고 가서 거기서 하나님이 심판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3장 10절 말씀 보세요. 뭐라고 기록되어 있나요? 너희는 보석을 쳐서 칼을 만들지어다. 낫을 쳐서 창을 만들지어다. 보십은 쟁기 아닙니까? 쟁기를 갈아서 칼을 만들고 낫을 갈아서 창을 만들지어다. 약한 자도 이르기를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나는 강하다 할지어다. 우리는 여호와의 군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의 군대입니다. 우리는 이런 비전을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강림한 성령의 강력한 잔치를 기억하십니까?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한 군대가 일어나 수많은 민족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고 성령의 검이 임하게 되고 그 검을 통해서 수많은 민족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새로운 심판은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땅끝에서 성령의 검 휘두르는 성령을 통해, 용사를 통해 하나님의 의와 구원의 심판은 지금도 계속해 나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군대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 여호와의 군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모두는 밥벌이의 근성을 버려야 됩니다. 밥벌이의 근성과 탐욕의 심보를 쳐버려가지고 이제는 성경의 창과 성령의 검, 성령의 칼, 그 생명의 검을 가지고 우리는 여호와의 군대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밥벌이 근성, 밥벌이 탐욕, 그러한 심보, 그런 것을 이제 다 정리해버리고 이제는 성경의 창과 성령의 검을 들고 여호와의 군대로서 하나님을 의지하면 나는 용사다, 나는 여호와의 용사다, 하나님의 용사다 라고 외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며 늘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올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의롭고 자비롭고 엄정한 판결을 믿고 오늘도 담대하게 선교 전선에 나서도록 믿음과 용기를 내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